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합천생활의 아림입니다. 오늘은 유기농 표고버섯을 준비해보았는데요. 여기 가운데를 보시면 표고버섯의 원형 모양을 그대로 살려서 말려놓은 표고버섯과 양쪽에는 표고버섯을 썰어서 슬라이스로 된 표고버섯 두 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표고버섯 효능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게요. 첫 번째, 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두 번째, 면역력을 키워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뇌의 기능에 도움을 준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세 가지 모두 다 눈에 보이거나 먹는다고 해서 바로 다음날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장기적으로 섭취했을 때 큰 도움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가족 중에 한 분도 표고버섯을 어렸을 때부터 농사를 지으셔서 저 또한 표고버섯을 많이 먹고 자랐는데요. 저도 그 효과를 정말 많이 본 것 같아요. 뼈도 어렸을 때는 약했지만 지금은 정말 튼튼한 뼈를 가지고 있고요. 전염병에도 강한 면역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표고버섯의 활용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게요. 사실 표고버섯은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음식인데요. 말린 표고버섯이기 때문에 물에 30분 정도 미리 불려줍니다. 그리고 불린 표고버섯은 볶음이나 국, 찌개 같은 곳에 사용하고요. 불리고 남은 여기 물은 쌀뜨물을 저희가 활용하듯이 국이나 찌개에 넣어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합천생활의 아림이었습니다. 안녕!